국가 한번 예선전 치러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불러보면서 느낌 잡아보고 느낌 있는 거 한번 골라볼게요. 곰 세 마리네요. 이중인격 나라에 사람들이 있어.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 이중인격 나라에 선생님 멋져. 통과. 뽀로로 노래네요. 야, 이중인격이다. 노는 게 제일 좋아. 하지만 공부해. 언제나 학원 가. 탈락. 뽀로로 노래 언제나 학원 가는 거는 국가로선 조금 아쉬운 가사다. 복도는 우리 땅에 있네요. 못 올려 오른쪽 복도 따라 걸으며 이해하고 존중하는 6학년 2반. 느낌 있는데요? 스폰지밥 노래? 한번 검색해볼게요. 6학년 2반, 6학년 2반, 2반이야 친구. 나름 느낌 있는데요? 통과. 너무 좋은 노래인데 국가로서는 조금 아쉬운 노래가 아닌가. 아, 노래 너무 좋네요. 시작되는 연인들을 위해. 네. <clears throat> 테디베어? 모드로 앉아 불필요한 속으로 6학년 2반 속으로. 너무 좋은 노래인데 이게 또 함께 부르기는 조금 까다로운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테디베어 많이 들어주시고요. 숲속을 걸어요 나왔네요. 이중인격 보이는 길 아이들도 좋아하는. 오, 가사 괜찮은 것 같아요. 아기상어. 이중인격 뚜루루 뚜루 이해심 많은 뚜루루 뚜루 학교 속. 느낌 있는데요? 투표 한번 해보죠. 회전목마. 빙빙 돌아가는 이중인격처럼 재치가 넘쳐날 것처럼. <clears throat> 한번 투표 가보겠습니다. 곰 세 마리. 이중인격 내 친구 한 집에 있어. 철수 영희. 너무 구체적인 이름은 국가로 쓰기에는 좀 아쉽다. 애국가 있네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선생님이 보호하사 이중인격 만세. 굉장히 단순하고 선생님이 보호하사라는 가사가 마음에 들어서 통과하겠습니다. 뉴진스 쿠키.
내가 만든 이중인격 우리 위해 만들었지. 쿠키 이중인격, 이게 너무 어렵지 않나. 국가로서는 이렇게 하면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노래인데 국가로서는 아쉽다. 나비야. 이중인격 이중인격 6학년 2반 이중인격 화목하고 6학년 2반 이중인격. 단순해서 한번 이것도 괜찮지 않나. 여기까지 꽤 많은 후보들이 있는데요. 그래도 top 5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거 다 투표하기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곰 세 마리 다시 올게요. 이중인격 나라의 사람들이 있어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 괜찮은 것 같아요. 한 개 정도만 더 뽑으면 되는데 회전목마, 나비야, 애국가. 아, 너무 고민인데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아, top 7으로 가고 1인당 2표 해가지고 한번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노래가 국가가 될지. 국가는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후보가 좀 많아요. 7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들어보고
그 원곡자가 부르는 거 어때요?
부르고 싶으면 부르게 해주고요. 아니면 선생님이 불러줄게요. 기준은 선생님이 흥얼거렸을 때 좀 괜찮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생님 말고도 누구나 딱 들었을 때 흥얼거릴 수 있는 멜로디고 가사가 쉽고 반복이 많아서 딱 귀에 들어오는 그런 것들을 좀 기준으로 골랐고요. 국가는 행복함을 여러분들에게 주입시키는 노래이기 때문에 가스라이팅이네. 국가 가스라이팅. 후보 1번부터 곰 세 마리입니다. 곰 세 마리 한번 선생님이 불러보겠습니다. 이중인격 나라에 사람들이 있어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 이중인격 으쓱 으쓱 성장한다. 두 번째, 복도는 우리 땅. 부를 수 있겠어요?
모들러 오른쪽 복도 따라 걸으며 이해하고 존중하는 6학년 2반 인내하고 격려하는 이중인격 국민들 참 착한 국민이에요.
다음으로는 숲속을 걸어요. 좋아하는 반 모들러. 4번 후보입니다. 아기상어. 6학년 2반 뚜루 교실 속 뚜루루 뚜루 존중받는 뚜루루 뚜루 나비야입니다. 모두가 재밌고 우정 쌓는 6학년 2반 애국가입니다. 오! 앞으로 준비하시고.
동해 불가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중인격 사랑 이중인격으로 길이 고전하세.
아, 박수.
아, 감사합니다. 회전목마. 빙빙 돌아가는 이중인격처럼 나라는 이중인격. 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과반수 이상으로 독도는 우리 땅 박수로 환영을 해주세요.
전국! 한글로 오른쪽 복도 따라 걸으면 이해하고 존중하는 6학년 2반, 인내하고 격려하는 이중인격 국민들 참 착한 국민이에요.
와! 와, 감사합니다.